안녕하십니까, 집짓는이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가 건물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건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이 건물인데, 이 건물이 이렇게 변경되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변경되어 있는 신축 모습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오래된 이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사용할 계획을 가졌었습니다. 근데 이제 각 층층마다의 층고 한 층의 높이도 좀 낮고 기둥이나 이런 것도 너무 촘촘해 있고 또 구조적으로 너무 또 불안전해서 이걸 리모델링하고 또 구조 검토해서 구조 보강까지 한다 그러면 생각보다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고 효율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판단 하에 건축주분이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철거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조그마한 장비가 옥상에 올라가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철거를 합니다. 이렇게 철거를 해서 어느 정도 철거를 하고 나면 이렇게 큰 장비가 밑에서 다 부숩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건물은 완전히 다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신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진은 외부 비계를 해체하는 과정입니다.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건물의 개요를 좀 설명을 드리면 대지는 백십사 평입니다. 일, 이, 삼 층이 각각 대략 한 팔십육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사 층은 마흔아홉 평 정도 되고, 그리고 옥탑은 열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총 면적은 삼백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완성되어 있는 건물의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면 이렇게 보시면 창호하고 갈색으로 보이는 게 진타맥스라는 재료입니다. 이 진타맥스라는 재료를 사용을 해서 전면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조감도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어느 정도 건축주도 만족을 하시고 주변에서도 조금 많이 만족을 하셨습니다. 조감도를 보면 조감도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면에 보면 갈색으로 표시된 게 진타맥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어디에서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냐 그러면 근처에 스타벅스 건물을 한번 가보시면, 뭐 상가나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건물이 아니라 단독으로 되어 있는 스타벅스를 한번 가보시면 이 재질로 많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검은색으로 지금 샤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 알루미늄 샤시가 아니라 검정색 스테인리스 단열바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관적으로도 상당히 좀 일체감 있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배면의 모습입니다. 삼면을 다 석재를 시공했습니다. 좌측, 우측, 배면 다. 원래 계획은 일 층 부분만 석재를 사용을 하고 그 윗부분은 드라이비트를 사용하기로 계획되어 있었는데 중간에 설계 변경을 해서 전부 다 석재로 시공을 했습니다. 석재로 시공하게 되면 비용은 조금 비싸지만 유지보수나 여러가지 측면에서는 훨씬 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잘 선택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상가 건물에 눈에 보이지 않는 삼면을 석재로 다 시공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 비용 절감을 위해서 드라이비트 계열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희는 전부 다 석재를 시공을 했습니다. 유지보수에서는 상당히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내부를 보여드릴 건데 일 층입니다. 여기는 나중에 상가 임대가 들어오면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골조 상태로 뒀습니다. 어, 바닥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골조 마감 상태 그대로 놔뒀습니다. 여기는 복도인데 복도는 이제 바닥 석재와 천정도 이렇게 마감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복도가 중간에 있다 보니까 양쪽에 상가가 있는데 전면 도로가 평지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 경사가 져 있어서 일 층에는 이렇게 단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복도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감지기나 소방시설이 좀 붙어 있고 이 안에는 이제 남자 화장실입니다. 남자 화장실을 최소화했습니다. 조그만하게 위에도 층층마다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최소의 사이즈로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여자 화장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소한의 필요한 것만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씨씨티비도 설치하고 여러 가지로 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보면 일 층 벽면은 타일을 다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는 복합 판넬도 일부 들어가 있고 엘리베이터 벽면에는 석재를 시공을 했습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벽면에도 저희가 벽면에는 타일을 시공을 했는데 일 층에서 이 층 구간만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벽면에는 다채무늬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다채무늬 페인트입니다. 이 층에는 이렇게 복도를 만들었습니다. 복도가 만들어진 이유는 장애자 화장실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복도가 자연스럽게 좀 생겼습니다. 화장실 안을 보면 이제 장애자 편의시설을 설치해 놨습니다. 이 층 상가를 한번 들여다보면 어, 내부에 마감은 없습니다. 골조 상태 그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도가 있기 때문에 뭐 한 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중간에 나눠서 두 개로 임대를 분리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외부 공간은 대피나 에어컨 실외기로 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뒀습니다. 상가 내부에서 보는 복도의 모습입니다. 복도도 천장에는 에스엠씨를 사용하고 바닥에는 석재를 사용했습니다. 이거는 장애자용 비상벨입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가면 삼 층은 복도가 없이 그냥 바로 임대실입니다. 이거는 통으로 전체 공간인데 화장실은 이렇게 있고 바닥 배관이나 이런 것도 만들어 놨습니다. 화장실은 보시면 일반적인 화장실입니다. 변기 이렇게 있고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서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은 삼 층하고 약간 구조가 다릅니다. 화장실은 똑같습니다. 삼 층하고 똑같고, 이렇게 보시면 폴딩 도어가 있는데 외부 공간이 있습니다. 사 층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외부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바깥에서 보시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만약 임대가 들어오더라도 이 외부 공간을 잘 활용을 하면 좋은 외부 공간 시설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폴딩 도어 위에 상부에는 제가 자세히 보시면 이게 복합 판넬입니다. 복합 판넬로 제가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제는 폴딩 도어를 열어놨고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이렇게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부가 한 오십 평 정도 되니까 바깥에도 이십 평 넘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걸 잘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제는 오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층은 이제 옥상입니다. 옥상은 전부 다 저희가 바닥은 우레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계단실 이렇게 모습입니다. 위에 상부에도 이제 제가 복합 판넬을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 뭐 주변에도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나 이런 건 좀 걱정 안 하고 잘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전경입니다. 바깥에 보면 이렇게 수도꼭지나 바닥에 배수를 할 수 있는 구멍을 옆에도 있는데 이걸 제가 만든 용도가 있습니다. 위에서 사 층 외부를 이렇게 보면 제가 처마를 전부 다 복합 판넬로 해놨는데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 층에 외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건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성의 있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